네, 오늘은 저희가 어, 영화 기생충의 촬영 장소 중 하나였던 마포구에 위치한 한 주택가에 와 있습니다. 어, 영화 개봉 이후에 굉장히 핫한 곳으로 알려지면서 어, 많은 관광객들과 뭐 취재진이 찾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현장을 저희가 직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어떻게 여기를 찾게 되셨는지.
어제 오스카에서 쇼를 받았잖아요. 그래서 가고 싶다라고 말해서 사이트 인터넷으로 찾아서 왔어요.
How it feels to be here? It's great. I hope we are the first. Are we? <laughs> We are here to visit our son, but now we are here to visit the stair from Parasite, and we congratulation, uh, we congratulate to all Koreans to the four Oscars. It is, it's a very long film, so it, it has a lot of impressive scenes. Um, I think I, I liked the beginning most when the family was living and uh, trying to get money by folding uh, pizza, pizza packages. And I loved the, the actors.
어, 너무 기쁩니다. 내 가게가 이렇게 이렇게 된다는 자체가 너무 기뻐요.
유명해졌다는 게.
그 어제 저녁에 잠을 둘이 다 못 잤다니까 너무 즐거워서 더 이상 뭐 바랄 것 없을 정도로요. 참 기분이 참 조, 좋아요.
내가 나이 먹어도 아, 우리 장사할 적에 기생충 찍어갖고 유명해졌다. 기분이 좋지. 어. 그렇게 생각하지 뭐.
봉준호 감독님의 오스카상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그 대작 수상의 장소가 마포였다는 것이 얼마나 영광스럽고 자랑스러운지 모르겠습니다. 어, 저는 이제 많은 분들이 오시면 어때 경우에 따라서는 귀찮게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또 여기가 영화의 한 장면이었고 오스카상을 받은 작품의 한 곳이었다는 자부심을 가지고 좀 계속 해주셨으면 좋겠다.
그렇게 해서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 그러려면 오는 분들이 그냥 구경만 하고 가지 마시고 그래서 물도 좀 사드시고 좀 필요한 걸 좀 사서 기념으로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저희는 영화 촬영하는데 전혀 불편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지원해 줄 계획입니다. 예를 들면 뭐 간이 화장실을 설치를 해달라든지 아니면 뭐 필요한 물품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저희가 얼마든지 구해서도 지원해 드릴 용의가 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오셔서 우리 마포에서 영화도 좀 찍으시고 또 많은 분들이 다녀가는 그런 곳이 됐으면 좋겠고, 저는 이 지역도 관광화가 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봉준호 감, 감독님, 아, 세계에서 이런 상을 탈 줄은 저도 꿈에도 몰랐습니다. 상을 하나도 아니고 네 개나 이렇게 타게 돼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즐겁게 해줘서.
봉준호 감독님, 예, 한번 와서 오셔서 사진 한번 저하고 찍어줬으면 소원이 없겠습니다. 사랑합니다. <laughs>